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구 쪽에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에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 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네 자신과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디모데 전서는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한테 목회를 이렇게 해라 라고 이제 편지를 쓴 그 내용이 디모데 전서 후서입니다. 여러 잘못된 가르침들, 성경에 대해서 잘못된 가르침들이 당시에 유행을 했었는데 그 당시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야 할지를 디모단, 디모데한테 이런저런 내용으로 이제 권면하는 것이 이 디모데 전서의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오늘 사 장 말씀은 디모데가 그 속한 공동체 내에서 어떻게 참된 영적인 지도자로 설 수 있는지 디모데한테 이제 바울이 권면하는 거예요. 어, 너가 속한 공동체에서 참되고 올바른 영적 지도자로 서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걸 지금 바울이 얘기해 주는 거죠. 칠 절 말씀 보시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예, 망령된 허탄한 신화, 아, 그러니까 좀 망할 이야기라는 거죠. 그리고 허탄한 신화, 쓸데없는 그냥 뭐 이야기들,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 세상 이야기, 어, 그냥 잠깐 있다가 없어질 그런 세상적인 이야기에 관심을 두지 말고 오직 경건에 이르는데 관심을 가지고 경건에 이르도록 너 자신을 연단하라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연단하라라는 이 단어는 운동 경기 앞둔 선수들이, 운동 선수들이 훈련을 하는 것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연단하라 이 얘기는 운동을 잘하고 싶은 그 선수가 훈련하는 것처럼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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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훈련하는 것처럼 열심히 또 땀 흘리고 노력하는 것처럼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라고 지금 디모데에게 바울이 권면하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제 영적 지도자로 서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 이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교회에 우리 모임, 여러 모임들이 있는데 그 안에서 때로는 아, 구성원이 되기도 하지만 또 이게 지도자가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뭐 구역장이나 속장이나 인도자나 뭐 어떤 부장이나 여, 여성교 회장, 총무 같이 이렇게 우리가 리더가 되어야 될 때도 그렇게 있지 않습니까? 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또 영적인 리더로 어떻게 어, 되어야 될지, 무엇이 필요할지 한 세 가지 정도로 그렇게 좀 정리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영적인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훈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지금 말씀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훈련이 있어야 된다. 지도자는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지도자, 온전한 지도자로 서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훈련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난다, 지났다고 저절로 뭐 직분이 됐다고 저절로 목사, 장로, 뭐 권사 됐다고 그 사람이 저절로 지도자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훈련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은 그걸 연단이라고 말했죠. 신앙도 그렇고요, 인격도 그렇고요, 성품도 그렇고요, 그 사람이 연단의 과정, 다듬어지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올림픽을 앞둔 운동선수가 그 올림픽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그 사 년의 시간 동안 땀을 흘리고 그렇게 노력한 것처럼, 그랬을 때의 좋은 운동 경기에 나가서 승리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교회의 지도자들, 지도자들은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하고 또 훈련해야 된다는 거죠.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떤 훈련을 해야 될, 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건 말씀 훈련입니다. 말씀 훈련. 디모데가 지금 활동하던 이 당시에 이단들의 영향력이 굉장히 득세했습니다. 뭐 영지주의라든가 뭐 별의별 이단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오히려 사람들이 그 영지주의라든가 이단들을 따라가면서 말씀을 따라가는, 말씀이 혼탁해지는 그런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럴 때 말씀의 훈련을 받은, 온전히 말씀의 훈련을 받고선 이 디모데가 말씀 훈련을 받아서 사람들을 온전히 이끌도록 말씀을 교묘하게 왜곡하고 가르치고, 아니, 왜곡해서 가르치는 그 사람들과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는 말씀의 훈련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혼탁한 세상 같지 않습니까? 도대체 뭐, 어, 무엇이 정답인지, 어디로 가야 될지, 누구는 이 길로 가야 된다 그래요. 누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러고요. 아, 세상은 저마다 각자의 그런 진리라고 여기는 길들이 다 그렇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죠? 말씀은 예수님을 가-, 증거하고요. 그 말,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건 말씀, 그리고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붙잡고 더욱 말씀 위에 든든히 설 때에 어디로 갈지 모르는 사람들을 말씀으로 온전히 이끌어주는 참된 리더가 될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붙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또 성경 필사도 하고 말씀의 사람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 말씀을 그냥 듣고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붙들고 그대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씨름하고 훈련하고 그럴 때에 우리의 신앙이 더욱 견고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세상의 어떤 유혹과 실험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말씀으로 넉넉히 이기는 영적 지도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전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시간. 빨리빨리를 좋아하죠. 누구나 빨리빨리 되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나 빨리빨리 되는 일도 있어요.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반드시 시간을 필요로 하는 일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서두른다고 되는 건 아닌 거죠. 인내함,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 동안 인내함으로 그 시간을 채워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무더운 여름, 특히 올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무더운 여, 여름이 지속됐잖아요. 또 뭐 장마도 오고. 그런데 여러분, 무더운 여름과 장마를 견딜 때에 가을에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사람은요, 그냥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배고픔이 어떤 건지, 또 절망이 어떤 건지, 슬픔과 아픔이 어, 어디까지인지, 또 인간의 초라하고 약한 게 어디까지인지, 이런 오랜 시간 동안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아, 우리한테는 소망이 없구나, 오직 하나님한테만 소망이 있구나. 그 기간 동안, 그 시간 동안 하나님만 바라보고 견디고 버티는 것, 그런 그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영적 지도자가 만들어지는 거죠. 성경을 약속의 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약속. 구약, 신약, 약속이잖아요. 약속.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약속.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지금이 우리가 처한 어떤 이 현실, 현실한 이 정도라고 한번 생각해 보고요. 이 시간이 좀 지난다면 이 정도 왔을 때가 이제 미래, 예를 들어 하나님은 지금 그 약속, 지금 현재 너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언젠가 내가 너를 온전하게 변화시켜 주겠다, 뭐 이런 약속이잖아요. 지금은 여전히 예수님 재림하지 않으셨지만 언젠가 예수님 재림하실 것이다라는 이 약속, 현재와 이 약속 사이에 분명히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갭이 있잖아요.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지금 현실의 모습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그렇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의 이 기, 기간이 이, 간, 가, 이 사이가 있다는 거예요. 갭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시간 동안, 이 기간 동안 믿음으로 견디고 버티고 인내하면서 그 시간을 견뎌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우리는 현실은 비록 지금 이 상황은 이렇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나에게 주신 약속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칠십오 세에 하나님이 모든 민족, 많은 민족 자녀들을 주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근데 현실은 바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됐던 거예요. 그 오랜 시간 동안 아브라함이 인내하고 기다리고 버티면서 믿음으로 그렇게 잘 이겨내지 않습니까? 아, 오늘 디모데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아, 바울은 디모데한테 아, 그런 경건의 훈련들을 통해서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내라. 디모데가 그렇게 성숙해진다는 거예요. 너가 그렇게 성숙해졌구나. 시간을 통해서 성숙해졌구나. 또는 너가 그런 연단의 과정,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성숙해지는 것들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예. 디모데가 성숙해지는 것, 그것도 그런 오랜 시간이 필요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연단의 시간, 인내의 시간, 기다림의 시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어떤 기다리는 시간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견디고 버티고 성숙할 때까지 우리가 그렇게 어, 교회의 영적 지도자로 그 시간의 과정을 통해서 온전히 어, 견디면서 온전한 영적 지도자로 다 든든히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온전한 지도자로 세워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 세 번째는 아, 멘토입니다. 여러분, 멘토, 어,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죠. 선생님, 좋은 선생님.
나를 잘 알고 나를 잘 이끌어주고 지도해줄 선생님을 만나는 것, 그런 멘토를 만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거죠. 특별히 본받을 만한 사람을 옆에 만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영적인 지도자로 온전히 서기 위해서 내 옆에 본받을 만한, 내가 믿고 따라갈 만한 좋은 영적 선생님을 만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디모데, 디모데가 결국 온전한 영적 지도자로 설 수 있었던 거는요, 바울이라고 하는 좋은 멘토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엘리사가 좋은 영적 지도자로 설 수 있었던 건 엘리야라고 하는 좋은 영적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게 나를 믿음으로 영적으로 양육하고 이끌어주고 지도하고 인도해주는 그런 멘토, 그런 선생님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좋은 영적 지도자가 여러분 옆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내가 믿고 따라갈 만한, 본받을 만한 영적 지도자 옆에 나에게 좀 많이 보내주십시오, 하나님. 나 또 그런 사람이 내가 내가 또 그런 본받을 만한 영적 지도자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축원합니다. 혹시 아, 내게 아직 그런 좋은 뭐 본받을 만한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요, 또 나를 영적으로 잘 인도해주는, 이끌어주는 사람이 아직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실망하시, 실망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요, 우리 하나님은요, 누가 뭐래도 가장 완벽한 멘토이자 가장 완벽한 선생님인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민감하게 매일매일 성령님을 따라가고 나의 좋은 스승이신, 나의 좋은 선생님이신 인도자가 되시는 성, 성령님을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주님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좋은 지도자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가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훈련을 받아야 되죠. 또 그 훈련은 시간을 필요로 한다 그랬고요. 또 그 가운데 나를 인도해주고 이끌어줄 멘토, 좋은 선생님, 또 가장 좋은 선생님이신 성령님, 그 성령님을 잘 따라가는 그렇게 교회의 온전한 지도자로 든든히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좋은 멘토, 내가 본받을 만한 멘토가 옆에 있기를 기도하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내가 그런 좋은 본받을 만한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우리 각자가 온전한 지도자로 세워져서 우리가 섬겨야 될 성도들에게 본이 될 수 있는 리더들, 또 믿지 않은 세상 가운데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워주신 리더십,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이 크고 작은 공동체 안에서 온전한 지도자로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경건에 이르도록 훈련하며 그 오랜 훈련의 시간 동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여러 문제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지만 오늘 기도 중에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나의 대적보다 크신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안과 안식으로 가득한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